그러니까요. 상성 만든 거를 지금 이게 뭐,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이해가 안 됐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한 명은 물을 하고 한 명은 불을 하잖아? 그러면 그렇게 하면 모든 전체 여섯 명의 플레이어들이 데미지가 뭐 일 점 이 배가 뭐 강해져. 근데 한 명은 또 바람하고 한 명은 전기를 했어. 그럼 뭐 걔네는 뭐 예를 들면은 뭐 예를 들면은 뭐 걔네는 뭐 연사가 빨라지는 거야. 그럼 또 여섯 명이 연사가 다 빨라져. 한 명은 또 총하고 한 명은 미사일을 했어. 이렇게 상성 맞는 거. 그러면 뭐 또 전체 또 뭐 버프가 생기는 거야. 버프 세 개를 받게 되는 거지. 어제 그렇게 말해도 안 듣더니 오늘 깨우치셨군요. 하. 난 원래 좆 꼴리는 대로 하는 사람이야. 한 판만 하고 한 판. 자, 자, 자. 아니요, 화 안 났습니다.
여액풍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저 이런 걸로 화내지 않아요. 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이, 그럼, 그럼, 그럼.
이타치가 강한 이유.
자. 자, 이 픽, 이 픽이 총이지. 이 픽이 총. 여기 바람. 자, 이대로 간다, 이. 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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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총손, 오케이. 자, 물전기손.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잠깐만, 물전기, 삼 픽. 어, 그럼 여기, 빛어둠. 자, 됐어, 됐어.
여액풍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삼 픽의 물전기, 닥쳐.
똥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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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자, 이대로 해, 이대로. <laughs> 자, 이대로 한다. 알았지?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다 정했지, 정했지? 자, 이대로 하는 거야, 무조건! 야, 기다려봐. 아니, 근데, 나 밀어줘야 된다며. 야, 그, 밀어주는 거. 아, 여러분들, 그 밀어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한 명한테 다 밀어주는 거야? 그래서 한 명이 속성 여러 개를 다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거야? 내가 그것만 물어볼게. 한 명한테 다 몰아줘가지고 M을 금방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거야? M 한 네 개 만들어야 되는데? 아니지, M을 세 개 만들어야 되네? M 세 개 만드는 거네. M 세 개. 어? 야! 그러면, 이렇게 하자. 바람 어딨지? 바람, 물,
뚱뚱 육십구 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어, 빛, 물, 전기. 이렇게 하면 되겠네. 네, 딱 하면 되네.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우리가 봐봐. 자, 내, 내 말 들어봐. 어. 그러면은 업그레이드 효율성도 나와. 바람도 나오고 불도 나오고 총도 나오고 다 잘 나오잖아. 이렇게 됐잖아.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M 하나를 만들면 보너스를 육 픽한테 다 몰아줘. 육 픽한테 다 몰아줘. 보너스를. 아니면 그러면은 육 픽이 저기 킬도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육픽한테 몰아주면 되잖아. 아니지, 우리는 M 하나씩만 갖고 있으면 되잖아. 그 다음에 얘가 어둠, 물, 전기를 다 만들었어. 처음에 M 하나만 뽑고 얘한테 다 줘. 그 다음에 얘가 세 개를 만들었어. 그 다음에 챙기지 마. 오케이? 자, 이렇게 해. M 하나까지만 만들어.
How y'all doing? No sweat.
그래서 이거 그런데 주는 거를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Something on your mind? I dig.
자, 나는 불입니다.
No problem.
나 속성 정했어.
Receiving headquarters. Affirmative, sir.
여기서 주기. 아, 기부의 전당. S급을 몰아주면 된다 그랬지. S급. 야, 어둠 구데기야.
Something on your mind?
잘 못 잡어. 왜? 바빠 죽겠는데. L등, L등급을 주라 그래. 아, S급.
Yeah?
어택을 해놓으면 막 따라다니던데? 뭐야, 얘는 어택으로 해놔야 잘 잡네? 어택으로 해두면 따라다니던데? 메모장 켜달라고? 아이, 진짜 이걸 못 외워가지고, 씨. 야! 봤어, 이제? 그래. 아니, 씨부랄, 아까 설명할 때는 뭘 쳐듣다가.
Yeah?
일로와서 때려. 여기서 잡아야 이게 안 놓치고 다 잡는다고. 미네랄 딸리지 않냐고요? 아니요, 그거를 우리가 속성을 변환시켜서 해줘야지. 우리가 미네랄이 좀 남으니까. 우리는 M 하나만 만들고 나서 쓸 일이 없잖아. 우리가 속성을 변환시켜서 줘야지.
What do you need? Right away. Right away.
조합 설명? 안 돼요. 이거 조합 설명 보면은 게임 꺼집니다.
Contact.
Let's roll.
Celebrate.
해봤어요. 게임 튕겨요.
Of course.
Raider here. This should be good.
자, 나 불이지. 아이씨.
How y'all doing? No sweat. All right.
어떻게 해놔도 되나? 홀드나 이게 별 상관이 없네.
How y'all doing? Sure thing. All right.
어, 맨 처음에 우리 육픽이 만들 것은 어둠이야. 우리가 M 하나 만들면은 어둠 조금 모아가지고 하나씩 주면 돼. 어둠 열다섯 개 될 때까지 저 친구한테 주면 돼. 네, 갈색인가? 오케이? 우린 할 수 있어. 좋아, 저는 이제 불업을 합시다. 그래요. 프레임.
Insufficient Vespene gas.
우리가 저 속성을 안 챙겨서 못 깼나봐. 어둠 다음에? 그러네. 우리가 M 만들면 쟤도 M을 하나 만드니까. 그러면 물을 주면 되겠네, 물.
Insufficient Vespene gas.
물 하나씩 주면은 금방 만들겠네. 와, 신나겠는걸?
How y'all doing? All right.
아, 이게 진짜 속성 데미지를 다 챙겨야 되는구나. 음. 다시 한번 보자. 지금 완벽한 거지. 빛하, 빛하고 어둠 버프 빨리 받고. 아, 근데 내 버프가 좀 느리네. 불물. 아, 뭐 물도 금방 하면 되니까. 전기랑, 전기랑 바람. 아, 전기랑 바람 그거 마지막쯤에 라인 터지기 전에 나오겠다, 그래도.
크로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하.
좋아, 좋아. 역시 아재들은 재밌어.
물이랑 전기가 라인 clear가 제일 좋다고? 어, 아니야. 괜찮을 거야. 어쩔 수가 없어. 총 한 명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바꿀 순 없잖아? 이미 늦었어. 와, 나 불 두 개 나왔어. 리얼 운명. 불을 하나는, 불을 하라는 하늘의 계시.
Insufficient Vespene gas.
야, 보스 나왔다! 보스 옵저버! 여기. 오케이. 잘 때리고 있어요. 훌륭합니다. 여기. 안 터지냐? 아, 뭐 조금만 때리면 되겠네. 오케이. 저거는 쉬웠구만.
Sure thing. No sweat.
휴. 됐다, Devourer. 빨리 와라, 빨리, 빨리, 빨리. 쩌는 라인 clear 보여줘.
Insufficient Vespene gas.
이거 세 배속이에요, 세 배속. 두 배속은 도저히 답답해서 못하겠어. 역시 불이야. 불이 라인 clear가 쩔어.
Immediately.
일단 M 하나는 만들어야 되니까. 근데 지금 어쨌든 내가 저거 짠 대로 해도 나쁘진 않을 거 아니야? 어쨌든 라인 clear는 뭐 내가 봤을 때는 불이랑 뭐 바람이 뭐 후반에 좋다고 하니. 알엠님 감사합니다. 구독 follow follow me. 아, 이거 자, 이 양반 어둠부터 만들고, 음 이거 미네랄도 다 똑같이 였죠? 아니다, 이거 도박이구나, 미네랄이. 아이 뭐 상관없겠지.
음, 우리가 M등급 하나씩만 만들어도 그래도 아까 전보다는 그래도 훨씬 더 강해지겠네. 우리가 사업을 막 이런 거 할 필요가 없었네. 뭐가요? 공식 인증 관심, 예? 공식 인증 관심종자 된 거 축하한다고요? 내가? 왜?
Insufficient Vespene gas.
이런 usemap이요? 이거 이유디 에디터가 있을 거야, 아마. 그 에디터를 써야지. 그리고 이게 히드라가 이제 네 마리가 됐을 때 다음 보스가 나올 거예요. 다음 보스가 탱크. 아, 쟤 Devourer 쩔어. 아, 내 방송에 관심종자가 된 걸 축하한다고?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clears throat> usemap을 만들려면 일, 일단 인서울급 머리여야 함. 아니요? usemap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트리거 건드려보지 않았을까 싶은데. 근데 내가 그건 말해줄 수 있어. 내가 예전에 만들 때는 이유디 에디터는 없었어요. 스타포지랑 세디터도 잘 안 썼어. 뭐 지금도 스타포지를 많이 쓰는지는 모르겠는데 스타포지 갖다가 트리거 작성 직접 다 해갖고 만들었잖아. 스타 usemap 이 중에 만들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스타 usemap의 트리거에다가 일 더하기 일은 이라고 해라고 한다고 해서 이라고 답변하지 않아요. 일 더하기 일은 삼이야 라고 해놔야 맵에서 이라고 나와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이게 옛날 게임이라 그런지 예를 들어서 비지엠 같은 거, 야 육십 초짜리 비지엠을 넣어놨어. 육십 초가 지나면 이 비지엠 다시 틀어라고 해놓잖아. 육십 초 뒤에 안 틉니다. 어, 일단 반복 트리거라던가 이런 게 반, 뭐 예를 들어서 preserve trigger를 넣어놨어. 그러면 그 preserve trigger가 진짜 칼같이 재시작을 해주지도 않아요. 그럼 터보 트리거를 넣어놔야 돼. 터, 터보 트리거를 넣어놓으면 다른 트리거가 고장이 나요.
Insufficient Vespene gas.
막 그런 게 되게 많아. 그래서 예전에 맵을 보면 그런 게 있었어. 왜 맵에 리버가 걸어다니거나 이런 거 여러분들 많이 봤을 거예요. 리버가 다 걸어가면 뭐가 작동되고 막 이렇게 해놨지. 왜? 타이머라는 좋은 트리거가 있는데 왜 굳이 리버를 걸어가게 해놨을까? 생각해봐.
예를 들면 그거야. 리버가 여기 끝에서 여기까지 걸어가면 리버를 다시 왼쪽으로 되돌려놓고 비지엠을 틀어 라고 해놓는 거야. 그런 식으로 음악을 재생을 해. 아니 그런 식으로 말고 음악이 사십 초짜리면 사십 초 지나면 음악을 틀어 반복 트리거 해놔. 그럼 되잖아. 근데 제대로 작동이 안 돼. 그러니까 유닛 걸어가라고 해놓는 거예요. 리버 타입 엄청 많아. 옛날 맵 보면 예전에 고장이 하도 많이 나서 그래요. 그리고 뭐 이런 칸 같은 거 예전에 막 있었어. 아니면 가려져 있는 곳에 이런 식으로 해놔. 여기에 뮤탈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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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유닛이 리젠이 되게 해놓고 여기에 저글링을 한 마리 넣게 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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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막 저글링이 나와. 왜? 굳이 그런 식으로 안 해도 되잖아. 이거는 약간 근데 뭐 트리거가 고장이 났다기보다는 그런 뭐라 그래야 되지? 트리거를 미리 작성을 해놓는 게 저런 거밖에 없으니까 뭐 그런 식으로 해놓는 거였는데 그런 식이야 대충 게임이. <clears throat> 그래서 보면은 맵에 쓸데없이 막 허공에 로케이션 엄청 많았어요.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거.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노래 때문에 실패했다고요? 원래 음악 트리거가 고장이 엄청 잘 나요. 그 음악 트리거 고장 고치는 법 예전에 막 그 맵사이드라든가 이런 데 보면 아마 사람들 많이 얘기 나눴었을걸? 네, 불이 라인은 잘 잡아요. 초반에. 그래서 나는 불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아. 사람들이 불 별로 안 좋다고 했는데 난 불 괜찮은 것 같더라고.
Insufficient Vespene gas.
야, 어둠 개센걸? 됐어, 이거 다음에 잡겠네. 투 디바우러. 어둠도 보스, 아, 그러네. 어둠도 스킬도 있네.
Insufficient Vespene gas.
이게 보니까 그건가 봐. 초중반까지는 불이 잘 잡고 그 이후에는 바람이 잘 잡나봐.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음. 아무튼 예전에 그래가지고, 아, 맵 만들 때 진짜 고통이 많았는데. 저거 Devourer 나 하나 더 만들어야 되지? 불.
내가 요즘에 만든 거 있냐고? <clears throat> 없어, 없어. 지금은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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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행성에서 살아남기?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어, 귀찮아갖고 화면 피하기 몇 개 만들고, 화면 피하기 그냥 내가 그거 심심해서 시리즈 몇 개 만들었거든? 근데 사람들이 그걸 하긴 하더라? 그거 화면 피하기는 한 이삼십 분이면 만들어요. 화면 피하기가. 금방 만들어. 근데 그거 화면 피하기 사람들이 하긴 하더라고. <laughs> 그거 좀 신기했어. 화면 피하기랑 폭탄 피하기 몇 개 만들고, 그리고 이 기억이 안 나요. 하도 예전에 만들어서. 하고 싶지 않아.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내가 킬수가 역시 일 등이군. 이거 봐. 불이 얼마나 좋은데. 예전에 막 몬스터 바운드 같은 거 막 하고 그랬었는데. 물, 전기, 불 이렇게 세 개가 초중반에 좋나?
Insufficient Vespene gas.
뭐야, 가스 터트렸는데도 가스 이게 업그레이드가 안 돼?
Insufficient Vespene gas.
누군가 미사일이 제일 좋다 그랬어. 그 사람 말로는 미사일이 제일 좋대. 꼭 지가 해본 게 제일 좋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어. 이거, 네, 맞아요. 이런 장판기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지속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니까 빠른 애들은 잘 못 잡더라고. 근데 어쨌든 뭐 지나가면서 데미지는 계속 입으니까 이게 나중에 한꺼번에 터지더라. 라인이 쌓여가는데 어느 순간 한순간에 정리가 돼요. 얘네가 다 피가 따라서. 나 이제 곧 앱 만들겠다. 히드라 두 마리만 더 있으면 되네.
그래도 라인 클리어 이거 이번 보스 그냥 놔두면 될 것 같은데? 보스 솔직히 때리는 거는 그냥 포기하고. 어둠 업그레이드 오업 돼 있는데? 이거 오업 한 거 아니야? 아, 분배하면서 하려나 보네. 분배하면서.
Insufficient Vespene ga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 보스. 빨리 히드라 뽑고 싶은데. 야, 아직 M 나오려면 좀 멀었네. 음, 내가 개피를 시키, 개피로 돼갖고 보내주는구나, 이걸. 아직인가? 아, 두 마리만 더, 두 마리만 더. 네, 안녕하십니까. 때리는 거 포기. 저건 보이지도 않아, 보이지도 않아. 보스 어딨지? 어, 언제 지나갔어? 여기 어디쯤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여기 있네. Scarab, scarab. 여기 scarab 있잖아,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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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거 어떻게 때려, 저걸?
Insufficient Vespene gas.
난리 났다, 이거. 야, 이거 어떡하지, 우리? 버틸 수 있을까?
Insufficient Vespene.
아니, 나도 M 가고 싶은데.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씨부랄, 탱탱부랄.